여러분, 여러분의 그 삶 가운데 낫고자 하시는 것들이 있으십니까? 네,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의 이 음성을 듣길 원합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네. 어, 요한복음은 어, 학자들마다 조금 이견이 다를 수도 있는데 어떤 이제 기적을 통해서 이제 어, 예수님의 행적을 소개하면서 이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책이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에는 어떤 성경학자는 여섯 가지 기적을 얘기하고 어떤 사람은 일곱 가지 기적을 얘기하는데 어, 일곱 가지 기적으로 한번 보면 이렇게 나오게 되어집니다. 어, 첫 번째 기적은 음, 이 장에 나와요. 이 장에 가나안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로 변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두 번째는 사 장에 왕의 신하의 아들이 병을 고침받게 되어집니다. 오 장은 오늘 보는 우리 말씀처럼 베데스다 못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예수님의 치료하심을 받게 되어지는 장면이죠. 그리고 네 번째와 다섯 번째는 육 장의 오병이어의 기적과 물 위를 걸으시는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구 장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치료하시고 십일 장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이거를 단순히 기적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표적이라고 얘기해요. 표적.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을 드러내는 수단이 되어지는 것을 표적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그냥 아 신기하다가 아니라 아 이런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예수 메시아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기적을 보여주심으로 인해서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구약에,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되심을 이렇게 우리에게 드러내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중에서 세 번째 표적인 오늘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우리 치료함 받는 장면을 우리가 함께 보면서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이곳은 이제 예루살렘이에요. 그리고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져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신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고 하는 못이 어, 있는데 거기를 들으신, 들르, 들르신 거예요. 예루살렘 성에는 여덟 개의 문이 존재하거든요. 그냥 이거는 참고로 그냥 알아두시라고 제가 이렇게 찾아왔는데 어, 예루살렘에는 여덟 미문과 양문과 분문과 시온문, 욥바문, 새문, 그리고 다메섹문, 헤롯문. 오늘 뭐 다 뭐 이렇게 기억하지 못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많이 나오는 이제 우리 성경에 나오는 미문이라고 하는 것, 네, 아름다운 문. 예루살렘 성전에 가장 빨리 들어갈 수 있는 문이 미문이거든요. 여러분, 미문이 어떤 문이에요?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요한과 베드로가 구걸하는 자에게 내게 금과 은과 금은 없거니와 예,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 이, 이 기사를 알고 계시죠? 그것이 이제 미문에서 일어난 거고, 오늘 양문은 오늘 베데스다 못에 이제 들어가는 그 문이 이제 양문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양문으로 들어가 가지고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못에 이렇게 이르게 되어졌어요. 근데 거기 보니까 행각이 다섯이 있고 삼 절에 보니까 거기에 많은 병자들이 몰려 있어요. 뭐 맹인도 있고 다리 저는 사람도 있고 혈기 마른 사람들이 있고, 그러니까 뭐 이거는 대표적으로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이고, 거기에는 많은 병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왜, 왜 여기 이렇게 많은 병자들이 있을까 봤더니 그곳에 못이 하나 있었는데, 연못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 연못이 막 요동치는 날이 있는데 그 시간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요동칠 때에 먼저 들어가면 병이 낫는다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치료받기 위해서, 그 자기 병이 낫기 위해서 거기에 다 몰려 있는 거예요. 언제 요동치나, 요동치면 내가 먼저 들어가야지, 내가 먼저 들어가서 내 병이 나아야지. 그래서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곳에 물이 막 요동치고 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요새 연못에 막 물이 요동쳐요 지금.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막 서로 먼저 들어가기 위해서 막 달려들겠죠. 그러면 거기에 어, 발, 대부분 병자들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움직이지 잘 못하는 사람들 있고, 어떤 사람 움직이는 사람도 있고, 빨리 움직이는 사람도 있고, 그러다 보면 막 아수라장이 되는 거예요. 막, 막 이게 어떤 사람은 걸려 넘어지고 밟히고 막 이런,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 모습을 보면서 막 어쩌면 치열한 어떤 전쟁터와 같은 모습일 거예요. 자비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내가 먼저 들어가야지. 여러분, 내가 먼저 들어가야지 내가 치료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들어가려고 막 다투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베데스다라는 그, 어, 지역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자비의 집이라는 거예요. 자비의 집. 여러분, 자비의 집인데 뭐가 없어요? 자비가 없어요. 내가 먼저 들어가야지. 내가 일 등 해야지. 일 등밖에 소용이 없어요. 이 등 하면, 이 등 하면 병이 치료받지 못해. 일 등 해야 되는 거예요. 일 등. 자비는 오직 일 등에만 주어지는 은혜예요. 그러다 나머지 사람들에게 자비가 아니라 절망인 거예요. 내 병은 고치지 못하겠구나. 자비가 없는 이 자비의 집 베데스다에 자비이신 예수님께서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베데스다와 같은, 같다는 생각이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면서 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어떻습니까? 우리는 대부분 아, 일 등을 해야 되는 세상에 살고 있어요. 더 높이 올라가야 되고, 더 좋은 대학에 가야 되고, 더 좋은 직장에 취직해야 되고, 아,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위에 있어야 되는 그런 세상. 어쩌면 자기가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누르고 올라가야 되는 그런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뭐예요? 그런 치열한 세상 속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서 자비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비. 그 물이 요동칠 때에 일 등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치료를 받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일 등을 받아주시는 곳이 아니라 어떤 곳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은혜예요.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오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 믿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천국에 갈 수 있어요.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예수님은 자비하셔서 언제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은혜예요. 그것 반면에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치열하고 살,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는 거예요. 치열하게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고군분투하면서 싸워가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예수님은 찾아오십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 찾아오셔가지고 우리에게 그곳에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거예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까도 우리가 찬양을 고백했잖아요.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예, 너무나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그 아들, 독생하신 아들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이것이 우리에게 베풀어주신 하나님의 자비예요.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를 그냥 홀로 남겨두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우리를 만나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하나님의 자비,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자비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모른 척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비바람이 몰아쳐도 우리가 꿋꿋이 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지만 믿음의 삶이라는 것은 우리가 다 경험하듯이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신앙을 지켜내는 것 힘이 들어요. 넘어지지 말아야 되는데 힘이 들어요.
그러나 그때에 이 세상 속으로 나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쓰러지지 않도록 붙드시는 은혜, 혹 쓰러지더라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정말 자비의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이 자비가 없어진 이 베데스다에 찾아오셔가지고 누굴 만나십니까? 베데스다 못주위에 많은 병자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한 사람, 오 절에 보면 거기에 서른여덟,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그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예수님께서 만나주시게 되어집니다. 많은 병자들 중에서 이 사람을 찾아가 주시는 거예요. 이 사람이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예, 오래되었지요. 예수님께서 보시기에도 이 사람이 너무나도 병이 중증해요. 너무 오래되어졌어요. 이 말은 뭐냐면 이 사람이 이 병에서 나을 수 있는 확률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뭐가 없어요? 희망이 없어요. 절망이에요. 여러분, 이 서른여덟 해 된 병자라고만 나오는 성경학자들 이 사람이 누굴까 이렇게, 어, 이렇게 막 해석을 해놨는데 그 사람이 아마 혈기 마른 사람이 아닐까. 마비증으로 인해서 수족이 오그라드는 환자, 그래서 손과 발을 이렇게 잘 쓰지 못하는, 어, 환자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만약에 정말 그 사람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이 사람이 그 연못이 막 요동칠 때 들어갈 수 있는 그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없어요, 없어요. 뛰질 못해요. 네. 다른 사람은, 다른, 다른 병자들은 뛸 수 있는 사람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 사람이 일 등 하겠죠. 이 사람은 어떻게 손도 제대로 자기가 이렇게 가눌 수도 없고 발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은 아무리 옆에서 기다려도요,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제로예요. 희망이 없어요. 그런데 그 희망이 없는 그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에게 묻습니다. 뭐라고 묻습니까? 내가 낫고자 하느냐? 내가 낫고자 하느냐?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지금 이 질문을 하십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네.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이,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 말은 이 사람도 아는 거예요. 자기에게 희망이 없다는 것을, 자기에게 절망이, 절망이라는 사실을 아는 거예요.
이 대답 안에 그의 간절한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간절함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여러분, 이럴 때 구 절에 어떻게 되어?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아멘. 여러분, 삼십팔 년 동안 아무 희망 없이 살아온 이 환자가, 이 병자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예수님께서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는 동시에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우리에게도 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할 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주여 믿습니다 라고 하고 주의 말씀대로 우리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병자가 병자가 자, 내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그가 당신이 뭔데 나를 언제 봤다고 이렇게 하면서 그 자리를 일어나지 못했다면 이 사람은 평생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 소망 없는 그 한 사람을 찾아가신 예수님, 그리고 그에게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 예수님, 그리고 그 말씀에 의지해서 일어나는 이 병자. 여러분, 믿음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의 믿음이 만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는데 우리가 믿음으로 이것을 받지 못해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말씀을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아멘하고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 가운데 임할 때에 여러분 아멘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멘으로 받을 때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능력으로 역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예요? 믿음이에요. 우리의 마음과 몸이 힘들 때가 있어요. 그냥 힘든 정도가 아니라 너무나도 너무나도 힘들어가지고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빠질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곳에 누가 찾아오세요? 자비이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물으시는 거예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야, 너 정말 그 지금 있는 상황 가운데서 네가 낫고 싶어?
여러분, 이것은요, 단순히 간절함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누구나 다 간절하지요. 여러분, 정말 내가 나을 수 없는 병에 걸렸을 때 그것이 낫고 싶어하는 마음 얼마나 간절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내 힘으로 안 되는 그런 문제 안에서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간절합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물으시는 건 그 간절함뿐만이 아니라 그 간절함에 더해서 무엇을 하는 거예요? 어떤 걸 물으시는 거예요? 네가 나를 믿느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믿음의 요구예요. 믿음의 요구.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할 때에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믿음으로 살면 우리에게 절망의 순간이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믿음으로 살면 모든 것이 잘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을 살다 보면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을 막지는 못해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 상황 가운데 우리를 만나주시기 위해서 찾아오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육 장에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어, 아까도 기적을 얘기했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먼저 배에 태워 보내시잖아요. 근데 제자들이 뭘 만나요? 풍랑을 만나게 되어져요. 아, 우리 죽게 되어지고 우리 이제는 살 희망이 없어졌구나라고 할 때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어떻게 하세요? 그들을 찾아오시는 거예요. 찾아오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들을 찾아오셔가지고 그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여기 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정말 희망이 없는 그 깜깜한 밤의 시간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전히 문제 가운데 있을 때에 누가 찾아오세요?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야, 두려워하지 마라. 그 말씀을 오늘은 뭐라고 말씀하시니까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낫고자 하느냐. 여러분, 이 질문을 하신다는 것은 그 사람을 낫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이 누구에게 있다는 걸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질병을 치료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회복케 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면 우리가 그분을 붙들어야 되는 거죠. 그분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나를 믿느냐라고 이렇게 질문하시는 그분 앞에 네, 믿습니다. 그러면 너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럴 때에 사랑하는 여러분, 곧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안 된다니까요. 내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 해봤는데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네, 믿습니다 라고 하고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낫고자 하느냐라는 이 물음 가운데, 예수님의 물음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여 주님의 놀랍고 크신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할 줄을 믿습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일어나 걸어갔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뻤을까요? 여러분, 삼십팔 년 동안 걸어보지 못했는데 걷게 되어졌어요. 얼마나 기쁠까요? 여러분, 어떻게 했을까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어떻게 했을까요? 막 뛰어다니지 않았을까요? 막 그 베데, 베데스다 연못을, 제가 그냥 생각, 상상하기에 베데스다 연못을 막 빙글빙글 돌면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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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이 나았다, 내가 일어났다, 내가 이렇게 뛸 수도 있다, 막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막 그랬을 거예요. 예, 나중에 상황을 보면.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날이 무슨 날이에요? 안식일이에요. 여러분, 안식일이라고 하면 또 이렇게 또, 어, 등장하는 사람들이 있죠. 안식일이에요. 그러니까 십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이 유대인들이 자리를 들고 그렇게 일어나 가는 그를 향해서 이제 병이 나아서 나는 여기에 더 이상 여기 이곳에 나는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나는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가는 그에게 말하는 거예요. 야, 안식일인데 네가 그렇게 걸어가는 것이 옳으냐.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안식일은요 딱 정해져 있어요. 예, 걸어갈 수 있는 거리가 딱 구백 미터예요. 구백 미터. 구백 미터를 걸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유대인들이 이렇게 얘기했다는 그 사람이 이미 많이 뛰돌아다녔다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네가 그렇게 걸어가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예요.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했습니다. 나는 그분이 나에게 걸어가라고 했으니까 나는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유대인들이 그 사람이 누구냐고 묻고 그 사람을 찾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피하셔서 이제 그를 만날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성전에서 그 사람을 다시 만나셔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죠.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병자가 되어졌는지. 뭐 때문에 병자가 되어졌어요?
뭐 때문에 병자가 되었어요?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병이 든 것은 결국 죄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신도 갉아먹은 예, 좀 같은 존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 죄에서 떠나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그것보다 앞에 있는 것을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넘어가자면 그런 거예요. 여러분, 자비가 없는 베데스다라는 그 자비의 집에 자비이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그런데 여전히 누가 남아있어요? 자비롭지 못한 사람들이 남아있어요. 여러분, 안식일에, 안식일에 구백 미터 움직이는 것, 이게 더 중요합니까? 아니면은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일어나서 걸어가는 것, 이게 더 중요합니까? 그럼 어떤 게 더 중요합니까? 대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게 더 중요합니까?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나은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으로 오셨어요. 그 주인으로 오셔서 하시려고 하시는 것이 뭐냐면 사람들의 생명을 살려내는 일을 하시려고 오신 거예요. 그런데 그 생명을 살려내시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그 안식이라는 그 개념에 사로잡혀가지고 야, 그러면 안 돼라고 하는 율법에 사로잡혀 있는 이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자비롭지 못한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자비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도 예수님의 자비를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의 틀에 다른 사람들을 맞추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하니까 너도 이렇게 생각해야 돼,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교회 다니니까 너도 이렇게 해야지, 당연히 너 이렇게 해야지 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것들도 다 모르요, 예수님의 자비로 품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교회라는 공동체에는요, 무엇이 있어야 되는 곳이에요? 예수님의 사랑이 있어야 되는 곳이에요. 여러분, 어떤 법이나 어떤, 어떤 규칙이나 이것보다 먼저 있어야 되는 것이 뭐냐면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그것이 자비예요, 자비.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피 흘리신 그 사랑, 내가 무엇이간데, 우리가 무엇이간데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달려서 죄 없으신 그분이 왜 죽으셔야 됐는가? 뭐 때문이에요? 무엇 때문이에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사랑하셔서. 이유가 그거밖에 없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분은 그렇게 죽으셨어요. 우리가 그 사랑을 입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랑을 입었는데 그러면 우리가 뭘 할까 해야 될까요? 어떤 규칙을 만들어 놓고 어떤 법을 만들어 놓고 그것에 내 생각을 맞춰 놓고 거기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을 내가 정죄하고 내가 판단해버리고 이게 이게 사랑은 아닌 것이요. 여러분, 혹시 실수해도 혹시 잘못해도 그것을 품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랑, 예수님의 그 자비, 그 자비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을 둘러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예수님의 자비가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있어요. 네. 내가 큰 도움이 되지 못한다고 생각할지라도 여러분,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가 갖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작은 손길이 그들에게 이렇게 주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자비가 실천되어지는 삶. 네. 여러분, 이것이 뭐예요? 우리가 일일일 프로젝트 두 번째잖아요. 예, 뭐예요? 일주일에 한 번 예수님을 자랑하는 삶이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자비로우심으로 우리가 우리 이웃들을 자비를 실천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베데스다, 자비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곳이 자비가 없는 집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예수님이 자비로 오십니다. 한 사람만 일 등만 치료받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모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기 위해서 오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여러분, 우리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나음을 받아야 되는 내 삶의 모습이 무엇이 있는가? 내 육신의 모습이, 내 영혼의 어떤 부분이 내가 지금 나아야 되는가? 예수님께서는 그 부분을 찾아오셔가지고 우리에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내가 낫고자 하느냐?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 음성에 네, 낫고자 합니다. 예, 낫고 싶습니다. 예수님, 제가 주님께서 나를 그렇게 회복시키시고 치료하시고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라는 이 믿음 가지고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에 자리를, 자, 자리를 들고 곧 일어나 걸어가는 그런 놀랍고 크신 은혜를 여러분들 삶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누려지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그런 사랑을 받았으니, 그런 자비를 받았으니 우리도 가서 우리의 이웃들에게 이 자비를 실천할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